안녕하세요. 사잇꾼 사라입니다. 그 다음날 저희가 찾아간 곳은 Republic of Kosovo라는 나라입니다. 코소보라는 나라는 뉴스에서 몇 번 들어봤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코소보의 수도인 프리슈티나라는 도시를 왔습니다. 이곳에 와서 처음에 빌 클린턴 동상이 있다고 그래서 저희가 찾아왔는데 그 지역에 갔더니 이렇게 야채 마켓이 있어서 야채 시장이 섰는데 바로 그 앞에 이렇게 클린턴 동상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왜 이 코소보에 클린턴 동상이 있는가 했더니 코소보 전쟁이 있을 때 클린턴 대통령이 많은 역할을 해서 아마 감사해서 이 프리스티나 이 도시에 클린턴 동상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 동상을 보고 그 다음에 이 프리슈티나에 가장 유명하다는 마더 테레사 Cathedral이 있다고 그래서 이곳을 찾아왔습니다. 저희와 같은 시대에 삶을 살았던 마더 테레사가 돌아가신 이후에 2010년에서 17년에 완공된 이 마더 테레사에게 헌신하는 이 대성당은 특히 노벨 평화상을 샀고 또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는 인물로서 이 성당은 굉장히 단순하고 깨끗한 라인이 특징이며 밝은 색 돌과 흰색을 주로 소재로 해서 고요하고 차분한 분위기의 그러한 성당으로서 마더 테레사의 헌신적인 삶을 느끼게 하는 굉장히 경건하고 또 헌신적인 어떤 그러한 교회의 모습이고, 특히 마더 테레사는 알바니아계 출신으로 인도에서 활동하며 빈민과 약자를 돌본 분으로 유명하지요. 그래서 이 코소보에서는 그녀는 민족적 자부심을 또 종교적인 영감의 상징으로 이 성당의 의미는 이 코소보에 있는 모든 국민들에게는 굉장한 민족적 자부심을 주는 그러한 분이라고 합니다. 지금 보이는 것은 그 교황과 마더 테레사의 모습이고, 그 다음에 이곳에서 유명한 곳이 프리슈티나 대학 도서관입니다. 아주 독특한 건축 양식으로 유명한 이 도서관은 그리드 패턴의 외관과 유리돔 지붕으로 굉장히 유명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외관이 매우 특이하여서 현대 건축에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매력이 있는 장소라고 해서 저희가 이곳을 찾아와 봤습니다.
그리고 그 바로 그 도서관 옆에 또 굉장히 오래된 이러한 성당 건물이 있어서 저희가 한번 들려볼까 했더니 지금은 거의 폐허 상태이라서 들어갈 수도 없어서 외관만 사진을 이렇게 찍어 보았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찾아간 곳은 Newborn Monument이고 지금 이 보이는 여인의 상은 코소보 때 많은 여성들이 희생을 당해서 이렇게 동그란 주화 같은 거를 2만 몇 개를 만들어서 이렇게 monument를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 코소보의 수도인 프리슈티나 이 도시를 저희가 방문을 했고 이제 저는 몬테네그로로 넘어가는 산을 이렇게 가면서 아름다운 산길이라서 찍어봤습니다.